USA Harley Davidson 만세 핸들입니다. 만세 핸들의 배선이 이렇게 안으로 통과되어 있습니다. 안으로 통과될 경우 여기 사 피 커넥터를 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사 피 커넥터 분해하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위치 뭉치 쪽도 마찬가지로 안으로 통과되어 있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핸들 안쪽으로 통과되어 있습니다. 분해하는 요령을 곧 보여드리겠습니다. 할리데이비슨 핸들 쪽 사 피 커넥터입니다. 많은 분들이 핸들 교환 시 어려워하고 있는 이 사 피 커넥터, 여기서 분해를 못해서 대다수의 분들이 배선을 커팅하고 이렇게 배선 테이프로 다시 이렇게 감아둔 모습입니다. 방법만 아시면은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여기서 분해할 수 있습니다. 준비물은 대바늘 하나, 제일 굵고 제일 길쭉한 대바늘, 그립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대바늘로 이렇게 선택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자, 요런 모습의 사 피 커넥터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기억해 두셨다가 자, 혹시나 배선 작업 시 애로사항이 있을 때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.